안녕하세요. 뮤직트리 윤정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퍼커시브 주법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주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한 마디 안에 같은 패턴을 두 번 연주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넷. 오늘은 하나, 둘, 셋는 치지 않고 쉬고 있다가 엔, 넷, 엣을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그래서 베이스가 한 마디 안에 한 번만 들어가는 주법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세에서 손이 하나, 둘, 셋 하고 붙으면은 소리가 없어지잖아요. 소리가 없어지지 않도록 하나, 둘, 셋, 넷, 넷. 둘 하고 울림이 계속 있고 엣, 넷, 엣에서 칠 수 있. 다시 하나, 둘, 셋, 넷, 넷. 다시 쿵, 세 개, 찻, 세 개, 쉬고 세 개, 찻, 세 개. 쿵, 세 개, 찻, 세 개, 쉬고 세 개, 찻, 세 개. 오늘은 이 주법으로 어머나를 연주해 볼 텐데요. 코드가 어렵지 않아서 이 헷갈리는 이 주법을 연습하기에 좋은 곡인 것 같습니다. 코드는 A 마이너, D 마이너, E7, G, C. A 마이너, D 마이너, E7 이렇게 한 마디씩 연습 천천히 해보고 가겠습니다. A 마이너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D 마이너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E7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A 마이너 시작. 하나, 둘, 쉬고 엣, 넷, 엣. D 마이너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E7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연결해서 느리게 연습하겠습니다.
3 and 4 1 and 2 3
시작. 둘, 셋, 넷, 넷. D 마이너.
1 and 2 and 3 4 and 1 and 2 and 3 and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셋, E7 A D minor, E7, A minor, D minor, E7, A minor, D minor, E7, A minor. 느리게 하는 연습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좀 빠른 템포로 해보겠습니다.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시작. D minor, E7, A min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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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minor, E7, A minor. 좀 빠른 템포로 해보겠습니다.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시작. D minor, E7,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빠른 템포로 해보겠습니다.
1, 2, 3, 2, 3, 4, 2, 3, 4, 1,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시작. A 마이너, D 마이너, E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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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마이너, D 마이너. 노래에 맞춰서 해볼게요.